영상에 지금 유튜브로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이고 이거 유튜브로 올라가고 구독자 수가 2명이었는데 3명으로 1명 더 늘려졌습니다.
여러분들이
네, 3분 오신 분이 구독을 눌렀겠죠. 그러면 4분이 또 들어오실 텐데 이 4분을 또 들어오시면 제가 기록된 게 1000명 정도의 구독자가 있으면 좋겠다는 예고라서 제가 영상을 계속 계속 찍어 올리고 있을 겁니다. 네, 방학이 얼마 안 남아서 방학 때 꾸준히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이니까 토요일이니까 토요일에 맞는 노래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또 구독자분들이, 구독자 한 분이 김다현 양을 좋아하시니까 김다현 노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복이 들어온다 그 노래를 제가 영상으로다가 찍어서 올렸으니까 그거 보시고 좋다면 구독을 눌러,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또 부를 노래는 경산안내도 있고 붓이라는 노래도 있고 꽃처녀가 있는데 그냥 웃자도 있습니다. 근데 경산안내부터 시작이 아니고 꽃처녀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김다현을 좋아하시는 팬분께서 첫 노래 갑니다. 꽃처녀가
꼬꼬꼬꼬꼬꼬 꽃처녀가 찾아왔어요. 꼬꼬꼬꼬꼬꼬 꽃처녀가 날아왔어요. 어머님 아버님께 인사드리옵니다. 이 노래 좋으시면 박수 세 번 짝짝짝 살랑살랑 살랑살랑 꽃처녀가 왔어요. 무지갯빛 옷을 입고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발랑발랑 발랑발랑 꽃처녀가 왔어요. 엄마 아빠 보고 싶어 빨리 왔어요.
꼭꼭꼭꼭꼭꼭 처녀가 찾아왔어요. 꼭꼭꼭꼭꼭꼭 처녀가 날아왔어요. 이렇게 좋은 날에 그대 손 꼭 잡고 어디든 떠나가요. 상가들아 바다로 살랑살랑 살랑살랑 꽃처녀가 왔어요. 무지갯빛 옷을 입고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팔랑팔랑 팔랑팔랑 꽃처녀가 왔어요. 언니 오빠 보고 싶어 빨리 왔어요. 왔어요. 이 노래 끝나가요. 너무 아쉬워 마요. 한 번 더 부를게요. 여러분께 바칩니다. 살랑살랑 살랑살랑 꽃처녀가 왔어요. 무지갯빛 옷을 입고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팔랑팔랑 팔랑팔랑 꽃처녀가 왔어요. 엄마 아빠 보고 싶어 빨리 왔어요. 언니 오빠 보고 싶어 빨리 왔어요.
네, 그 영.
영 자갈피에 앉았구 영 은행잎은 대식해도 영 못 견디게 보고 싶은 영 넌 지금 어디에? 영 나만 혼자 외로이 영 남겨두고 어디 갔니? 영 다시 내게 올 수 없겠니? 난 너를 사랑해. 다같이. 따끔히 등에 지고 강가에 앉아 불꽃 반지 끼워주며 속삭인 그말, 영 너는 잊었니 벌써 잊었니? 돌아와줘 나는 너를 사랑해. 영 자갈비에 꽂아둔 영 은행에 못해서게도 영 못 견디게 보고 싶어 영. 넌 지금 어디에? 따끔히 등에 지고 강가에 앉아 불꽃 반지 끼워주며 속삭일 그만, 영 너는 잊었니 벌써 잊었니? 돌아와줘 나는 너를 사랑해. 영 자갈비 고자둔 영 은행빛 거짓에도 영 못 견디게 보고 싶어 영. 넌 지금 어디에?
예, 그냥 웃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노래 있으면 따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사는 게 뭐냐고 묻지를 마라. 대답마저 기대를 마라. 어찌 세상이 아호락호락하더냐. 어허 어허 그냥 웃자. 힘들게 산다고 아프게 산다고 외롭게 산다고 억울하게 산다고 그 어디에 내 편하자 있더냐.
넓은 바다 위 난파선처럼 헤쳐가는 게 인생이더라. 그 누구에게 기대지 마라. 어허 어허 그냥 웃자. 아, 사는 게 뭐냐고 묻지를 마라. 대답마저 기대를 마라. 어찌 세상이 호락호락하더냐. 어허 어허 그냥 웃자. 힘들게 산다고 아프게 산다고 외롭게 산다고 억울하게 산다고 그 어디에 내 편하자 있더냐. 넓은 바다 위 난파선처럼 헤쳐가는 게 인생이더라. 그 누구에게 기대지 마라. 어허 어허 그냥 웃자. 그 누구에게 기대지 마라. 어허 어허 그냥 웃자. 어허 어허 그냥 웃자.
자, 요렇게 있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뭐 들려드릴까요? 칭찬고래 가볼까요? 꽃처녀는 아까 들어갔으니까 칭찬고래 들려드릴게요.
독보적 컬러 에딧.
같이 불러주시면 되라고. 또 늦었네. 가슴이 콩닥콩닥. 아침부터 엄마에게 혼날 생각에 심장이 두근두근 허둥지둥. 돌아보니 내 방에 고래 한 마리 까만 눈이 너무나도 귀여워서 칭찬을 해주었더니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진짜라라차차차. 나도 춤을 춥니다. 어머나 또 까먹었네. 가슴이 콩닥콩닥. 벌써부터 아빠에게 혼날 생각에 심장이 두근두근. 웬 고래야 허공을 헤엄치네. 커다란 그 덩치에도 얌전해. 칭찬을 해주었더니 따뜻한 소리 듣고 싶죠. 가끔은 부족하더라도 우린 모두 인정받고 싶어 해요. 오늘의 나를 사랑해주면 더 나은 내일을 살 수 있죠. 우린 모두 사랑받고 싶어 해요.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하라 차차차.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하라 차차차.